오늘 오랜만에 모토캠핑을 가는데 날씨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좀 많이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야영장으로 가는 길은 제가 생각한 해안길 라인이 아닌 국도 라인이더라고요. 비가 와서 최단거리를 이용해야 했지만 다음엔 여유롭게 바닷가 풍경을 즐겨보고 싶습니다.
여기 근처에서 이렇게 장작을 판매하셔가지고 12,000원이거든요. 가격도 꽤나 저렴합니다. 준비 완료. 아, 감사합니다. 저기 다 21이다. 근데 비 소식이 맛이 간 것 같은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갑자기 타프랑 넣어놨던 가방 지퍼가 이렇게 고장이 났어요. 저 대신에 액땜을 해준 게 아닌가 싶어요. 너무 더워. 어차피 이제 운전할 일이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안주 하나랑 맥주 좀 이렇게 한 잔 마시고 씻고 나오도록 할게요. 오늘 우중 캠핑을 기대하고 왔는데 역시나 제가 날씨 거식이라서 <laughs> 아니 비가 안 와 또. 이렇게 타프랑 열심히 쳐놨는데 또 안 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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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지? 지옥에서 왔나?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원래 난인 치즈 난 해서 이것만 구워 먹어도 짭조름하고 맛있더라고요. 하나를 구워 먹어도 거의 한 80칼로리 정도밖에 안 돼.
네, 이렇게 뽕긋하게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게 또 보는 재미도 있어서 아이들도 되게 좋아해요. 잘 구워졌다. 이 맛이야. 고소하고 탄수화물의 맛이 딱 맞아. 안 되겠다. 오늘 맥주 한 4캔 까야겠다. 원래 이렇게 탄 거는 애교. 네, 저는 이제 씻고 왔고요. 여기 보니까 근처에 원광슈퍼라는 곳이 도보 5분 정도 걸으면 나오는데 삼겹살을 또 이렇게 생삼겹, 이렇게 생삼겹. 아, 불부터 지펴야겠다. 이렇게 올라서 이런 애들은 진짜 장작 많이 먹어요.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가 있는데 아까 보니까 어린 친구들이랑 해가지고 지금도 이제 해루질 중이죠. 원래 여름 6시는 해가 거의 안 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 배고파 죽겠어. 근데 우중 캠핑 기대하면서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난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에휴, 글렀다. 우선 이곳이 너무 좋은 이유가 가격이 19,000원. 물론 제가 전기 없이 사용해서 그런 것도 없지 않아요. 전기 비용 이제 4,000원 추가하시면은 원 없이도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이제 샤워실 같은 경우에는 500원짜리 동전으로 해서 우선 감지 덕지다.
근데 확실히 모기가 별로 없기는 해. 그러니까 아예 없진 않은데 재작년 정도에 서해 왔을 때에 비하면은 현저히 적은 편입니다. 더위 때문에 모기도 줄어들었다 이 말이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요. 원래는 저 불에다가 구울 생각이었는데 아무래도 이 프라이팬이 못 버틸 것 같아서 그냥 구워보도록 할게요. 살다 살다 내게 고기 굽는 영상이 있을 줄이야. 와, 소리가. 여기다가 딱 김치 구워 먹으면 기가 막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다? 김치도 가져왔다. 딱 1인분. 삼겹살이랑. 아, 미쳤다. 여기에 이제 뭐다? 아. 초장부터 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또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과음을 하면은 다음날에 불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지. 내가 일찍 달리고 일찍 자고 플러스 숙취해소제를 빠르게 먹는 거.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가득한 이 공간, 이 삼겹살과 김치. 행복이란 게 참 별거 없어요. 아, 김치 더 구울걸. 자, 여러분 한 입만 먹어보세요. 제발 한 입만. 아, 이렇게 맛있는 걸 왜 안 먹으려고. 이거 큰일 났다. 우선 이게 소맥잔으로 기가 막히거든요. 와, 미친 것 같아. 자, 짠!
아니, 이 삼겹살과 이 묵은지의 조화가 이거는 거의 뭐 나 혼자 먹으니까 두 점도 가능. 여기서 고기 살 때는 소금이랑 후추간이 다 되어 있어서 따로 뭘 이렇게 구비해 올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게 편한 것 같아. 사실 지금 약간 취기 올라왔어요. 미안해요, 라이트. 아, 왜 이렇게 여름자두 다냐? 자두농가 뭐 하는 거예요? 그래도 또 이거 나름대로 낭만이 있어요. <laughs> 진짜 늘 인생은 내 맘 같지가 않다. 하지만 이래서 더 약간 매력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는 모기는 안 많은데 뭐가 많냐면 개미가 많아요. 또 이렇게 거의 8시 가까이 되어 갔고요. 노을이고 뭐가 안 보여요. 예. 그럼에도 우리도 낭만은 챙기자고요. 이제 저는 뭘 먹을 거냐? 우리 또 얼큰한 해물 된장찌개에 한잔 합시다.
어머, 내 꽃게 어디 갔니? 뭐야, 나 꽃게 놓고 왔어? 자, 이 친구. 원래는 이게 해물된장찌개 비율로 끓여온 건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소침해 하지 마. 네가 언제부터 안 빼놓고 다녔다고. 자, 우선은 지금 육수 하나를 풀었고 다진 마늘에 된장 2스푼, 그리고 고추장 1스푼, 거기에 맛술 하나 넣은 비율이고요. 여기에 그대로 넣어줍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 두유면을 싹 넣어주면 미친 것 같아. 진짜 너무 행복해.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순간은 내가 제일 행복하지 않을까? 진짜 소면 느낌이 나. 여기에 묵은지를 딱 싸서 여러분, 전 오늘 배 쪽은 안 잡을래요. 분명 배가 나올 거거든요. 저 오늘 말리지 마세요. 진짜 완전 추억의 음식인데, 된장국수.
낭만이 뭐 꼭 음주해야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이 공기, 나의 편안함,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잔뜩 하거나 아무것도 안 하면서 쉬는 것들, 모든 것들이 다 휴식과 낭만이죠.
이제 밤바다 소리 들으면서 또 이렇게 자봅니다. 오늘 여름밤 치고는 조금 시원해요. 그럼 다들 좋은 저녁 되시길. 안녕.
오늘 아침엔 간단하게 장작을 쓰고 가야 돼요. 이도가스가 없어가지고 숯 같은 걸로 해서 친구에서 오덕 올리고 이 친구에서 간단하게 먹을 예정입니다. 어제 저녁에 비가 왔었어가지고 또 이 친구도 어느 정도 좀 마르면서 가면 좋겠네요. 한 10시 정도, 11시 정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아니, 어제 보니까 비에 젖었더라고요. 그래서 시도는 해봤는데 역시나 안 되네. 여기가 그래도 숯 처리하는 이런 것도 잘 돼 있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침밥은 못 먹지만서도.
8시 잡아놓은데 봐야 된다 라이브.
밥으로 간다. 루프 확보하지, 루프.
8시에 들어간다 했거든.
루프 확보한다고.
지금 라이브 준비한다는 거야.
서울 지도.
항상 아빠도 아니 뭔 일인가요? 이거 불러야지.
침낭 질문이 되게 많은데 이게 시투서밋의 스파크 SP1이라고 해서 제가 거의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드 해서도 쓰고 거의 모든 계절에 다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합성 침낭? 그런 거여서 다른 일반 구스보다 조금 더 약간 쾌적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습기가 많은 여름날에도 아무튼 잘 쓰고 있습니다. 이 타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백패킹용으로 해서 헥사랑 레타 타프 이렇게 있는데 이 친구가 너무 가볍고 무엇보다 쳤을 때 너무 이뻐요. 좀 약간 추접스럽게 이렇게 널어놓은 이 데님도 나쁘지 않은 감성이다. 빠방미가 약간 데님 컬러라서 이런 거랑 <laughs> 잘 맞더라고요. 정리하면서 봤는데 제 바지 주머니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에헤이. 에헤이. 열심히 살아야겠다. <laughs> 내구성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가격 대비해서 솔직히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그때 출시됐었을 때 원래 카키 컬러가 인기가 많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차콜이 너무 이뻐 보여서 지금까지 후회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그런 이쁜 컬러입니다. 이뻐. 정리 끝.
자, 가보자고. 이게 어디 헬멧도 안 쓴 게 무임승차하려고 빨리 안 나와? 안 나오냐고. 아, 나오라고. 아, 얘. 얘 버티기 들어왔네. 나도 처음으로 나갈 거야. 다음에 또 올게. <laughs> 제가 여기를 거의 한 달에 두세 번은 오는 것 같아요. 지인이랑도 오고 저 혼자도 오고. 근데 여기가 군만두랑 알고니 짬뽕이 <laughs> 또 알고니 짬뽕이랑 군만두 시켰는데 우선 여기가 군만두 양이 미쳤고 더 맵게도 가능한데 전 그냥 먹거든요. 좀 맵찔이라서. 좀 드시면은 우선은 모토캠핑 하시는 분들이나 자동차로 오신 분들은 그냥 야영장에다가 차를 두시는 게 좋은 게 소주를 불러요. 약간 너무 소주 마려워서 눈물 흘릴 수도 있어요. 엄청 맛있거든요. 전략은 빨리 먹고 빨리 나가기. 지금 제가 시간을 너무 늦게 와가지고 원래 손님분들 없으실 때 혼자 먹고 튀려고 했는데 지금 곧 12시여가지고. 이렇게 와사비 있는 게 알고니에 찍어 먹는 양념간장, 이게 군만두, 그리고 이렇게 다. 너무 얌전하게 주셨다. 이게 어떻게 5,000원이야. 미쳤어. 진짜 숨겨진 맛집 메뉴 알고니 짬뽕입니다. 진짜 사정없이 들어가 있죠. 여기에 소주를 못 먹는 내 자신이 너무 속상하다. 우선은 이거지. 얘네들이 들어가지고 일반적인 짬뽕 국물보다 조금 더 녹진한 맛이 강해. 막 비리거나 이런 느낌이 아예 없어. 센 불로 지지면 이런 게 없거든.
알보소. 마늘 다 먹었다. 아, 잘 먹었다.
각 잡힌 일들에서 벗어나 주말, 휴일에 떠나는 여러분의 모든 동글동글한 여행을 응원합니다. 안전하게 즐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